안녕하십니까. 올해도 노원갑 사무국장과 노원구의회 의원을 지낸 오광택입니다. 우리 이번 총선에서는 낙후되고 발전이 안 되고 있는 월계 공릉을 위해서 유송화 후보가 꼭 필요합니다. 화이팅!
안녕하세요. 노원구의회 더불어민주당 원내대표 최인남 의원입니다. 먼저 재선 의원으로 열심히 지역을 위해 일할 수 있도록 변함없는 사랑으로 지지해 주신 우리 공릉동 주민 여러분께 깊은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오직 지역 발전을 위한 일념으로 노원의 더 좋은 변화와 화합으로 꽃을 피울 유송화 후보를 적극 지지합니다. 공릉동 월계동 주민들의 목마름과 아픔을 해결하고 환부를 수술해 줄 사람은 유송화 후보라고 확신합니다. 주민 여러분, 우리 지역에 불어온 새바람과 함께 해주십시오. 유송화 후보와 함께 반드시 화합과 발전이라는 성과로 보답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유송화 화이팅!
아, 저는 유송화 후보와 아, 지방의회에서 함께 활동했던 주현돈입니다. 아, 이십 년 넘게 유송화 후보를 지켜봤습니다. 아, 중앙정치에서 어, 갈고 닦은 어, 실력을 지역을 위해서 큰 일을 해주실 거라고 확신을 합니다. 우리 지역에 큰 나무와 큰 그릇이 될 수 있다고 확신합니다. 우리 노원은 유송화 후보 당신만을 믿습니다. 유송화 화이팅!
안녕하세요. 아이 키우고 있는 공릉맘 이효진입니다. 저희는 사람이 먼저인 유송화 대, 음, 유송화 후보님을 지지하고 있어요. 앞으로 더 정말 좋은 모습 많이 보여주실 것 같으니까 힘 많이 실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지지합니다. 화이팅! 지안이도 화이팅!
지지합니다. 화이팅!
<laughs>
네, 시작해 주세요.
어, 저는 지금 불암고등학교에 재학 중인 유재윤이라고 하고요. 유송화 후보님을 제가 지지하게 된 이유는 길 가다가 한번 그 지하철역 앞에서 만난 적이 있어요. 근데 선뜻 악수를 해주시면서 얘기를 들어주시려고 하시더라고요. 그래가지고 그런 부분에서 약간 다가간다는 느낌이 들어가지고 많이 다가오는 느낌도 들고 그래가지고 후보님을 지지하게 됐어요. 유송화 후보님 화이팅!
안녕하세요. 저는 경기공업고등학교 재학 중인 정승규입니다. 저는 유송화 후보님이 열심히 선거운동 하시는 걸 보고 유송화 후보님을 지지하게 되었는데요. 유송화 후보님 화이팅!
예, 시작해 주세요. 네, 해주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공릉 일동에서 이십 년째 살고 있는 우귀옥입니다. 어, 우리 공릉동이 노원구에서는 상당히 좀 낙후된 지역으로 이렇게 인식이 돼 있고요. 제가 살아보니까 정말 그런 걸 느낍니다. 불편한 점도 많고, 어, 뭐 어떤 문화시설도 제대로 없고, 운동시설도 없고, 이런 것들이 어, 왜 그럴까 그런 생각을 해볼 때, 어, 이렇게 정치인들이 좀 부족해서 그런 거 아닐까, 관심이 적어서 그런 거 아닐까 그런 생각이 들거든요. 그래서, 어, 새로운 어떤 변화를 기대하면서 저는, 어, 뭔가 각오를 가지고 새로 나온 유송화 후보를 지지합니다. 유송화 후보 화이팅!
저는 노원갑의 고문을 맡고 있는 김만희입니다. 제가 유송화, 아, 유송화 후보를 지지하는 이유는 그동안에 어, 많은 국회의원들을 배출도 하고 모셔봤지만 지금같이 이렇게 에, 따뜻한 사람이 와서 노원의 발전을 위해서 노력해 주시는 유송화 의원을 적극적으로 도우려고 노력을 합니다. 그 유송화 후보님을 믿는 이유는 전보단 다른 따뜻한 사람, 행복한 노원, 월공릉이 될 수 있을 것 같아서 적극적으로 지지하고 지지하기로 합니다.
유송화 후보는 문재인 대통령의 부부를 잘 모셨고요. 또 이렇게 춘추관장을 하면서 기자분들을 잘 모셔서 아마 노원갑 주민들을 잘 모실 것 같습니다. 유송화 후보를 지지해 주십시오. 화이팅!
공릉문화봉사단 김병호입니다. 어, 문화가 있는 행복한 공릉동을 위해서 유송화 후보를 지지합니다. 화이팅!
공릉동을 위해서 유송화 의원을 응원합니다. 하나, 둘, 셋, 화이팅!